까비 고생했다.
아.
GG! 저지불가가 결국 4강에서 승리하면서 결승에 올라갑니다.
자, 여러분들, 아 근데 진짜 또 저희가 비방용으로 스크림 많이 했는데 그래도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 고생하셨습니다 다들.
아쉽긴 했지만 충분히 성장한 것 같고 다음에 또 뭐 기회 있으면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 앞으로 좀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너무 막 상호 형이 유쾌하게 항상 받아준다고 해서 상호 형이 이제 무시당할 실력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제는.
맞아.
처음엔 병신이었어요. 근데 지금은 진짜 아니라고 생각해요. 이제 좀 기대를 해주셨으면.
나 Q만 이렇게 해놓고
여기 있어, 갔다. 끝났다.
잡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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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자.
잡자 이 개새끼 잡아, 이 개새끼 잡아, 개새끼 잡아, 잡아! 정무야기다려!
마지막 경기 승리를 가져갑니다. GG! 정무야기다려 팀이 트랩에 빠진을 꺾고 3위로 ALL 시즌4를 마무리 짓습니다. 축하합니다.
이상호 3위!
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. 아 그래도 3위 했네. 이상호 3등 서포터 만든 거면 만족. 하지 못하고 너무 아쉽다. 아 저주불가 이겼어야 되는데.
야무지게 시켜놨잖아. 어떤데?
아 깔끔하다. 우리는 좀 다양한 걸 이야기해보자. 뭐 아까 얘기 나왔던 시즌2라든지 그런 얘기들 있잖아.
이 새끼가 안 한다며?
아 그런 아직 팀끼리 지금.
아, 팀 끝났다고 지금 바로 욕먹은 거 뭐야. 와.
아 끝났다고 난 얘 싫어 이제.
왜?
얘가 자꾸 싫대잖아 우리.
아 백가 너 우리 싫어?
아니 싫다고.
싫대 싫대 맨날 딴.
아니 싫다는 게 아니고 너무 그건 아니고, 아니 그게 아니고 옛날부터, 아 옛날이 아니고 이제 아프리카 올 때부터 이제 같이 하자고 나한테 콜을 했기 때문에 김가기 전에 일단 한 번 같이 하자고 했는데.
김동아랑 하지.
김동아가? 김동아 너랑 팀하기 싫대.
아 그래? 바뀌었어?
그래.
같이 하자 그럼.
어, 그래.
뭐야 이거 봐봐. 너 지금 나 굉장히 좋은 매물이야.
알고 있어. 근데 형이랑 하기 싫다는 게 아니고 칸 형님.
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너랑 안 해. 난.
백가 진짜 우리 추억 버려?
아니 안 버려.
아니 이렇게까지 우리 서로 이렇게 합숙하고 얼마나 이렇게 좋았는데.
그럼.
아 나 서운해가지고 못하겠어.
아 백가 서운하다 진짜. 너 우리보다 칸이 우선이냐?
아 아니야.
실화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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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잔 먹자 그러면은.
오케이. 고생하셨습니다.
여러분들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.
근데 아쉽긴 한데 진짜 3위도 레전드긴 해.
인정.
우리 어떻게 스크림 9퍼에서 이까지 올라왔냐 진짜.
아 근데 너무 아쉬웠어가지고 3위로 만족 못할 것 같아.
인정.
아, 인정.
그리고 너무 아쉬워서 안 그래도 저지불가 만약에 우승하면은 한번 얘기해놓은 거 있긴 해.
리벤지?
리벤지. 파비 지원금 쭉 땡겨서 거의 500만원 걸고 사비 100만원씩 걸고.
Not bad. 한 번 더. 어?
사비 100만 원?
아니 자신 없어?
반응 느린 게 존나.
쫄았어?
아니 자신은 있는데.
자신 없어? 어.
100만 원?
서포터 김국어 껴서?
아, 오늘 못 봤어?
아 그게 아니라.
아 왜 이래 내.
왜냐면 사람들 방송 또 보고 싶은 게 있을 수 있으니까.
아니야 이거 보고 싶어요 진짜로.
아 그래?
이런 말씀을 좀 드려도 될까요?
네.
오늘 top에서 왜 이렇게 솔킬 많이 따임?
아 그거 인정. 아니
아 진짜 뭐 할라 하면 솔킬 따이고 뭐 할라 하면 솔킬 따이고 그거 다
아니 그러니까 스크림처럼 해 그냥.
알았어, 저거 좀 그게 아니라.
인정. 1렙부터 쳐 뒤졌죠?
<laughs> 아 그게 존나 충격적이었음 인정?
야 솔직히 그 판은 내가 좀 방심했어.
아이 씨발. 아니 라인 도착했는데 top 뒤지고 있어.
너무 방심했고 아칼리 케넨판은 잘하더라.
<laughs>
잘하더라. 잘하더라. 아칼리는 확실히 잘해.
아칼리 야무지긴 하더라. 근데 그 마지막에 아칼리 봤음?
뭐?
1호 넘어온 다음에 존나 띵!
어디?
마지막 한타 때 우리 상대 미드 일자에서 갑자기 아칼리 넘어온 다음에 존나 띵!
아, 상대 미드 1차 때.
이거 써가지고 뭐야 이거 하면서 우리 잡았던 거 있잖아.
신하제 쓸어버렸어요.
아! 자, 그리고 무리하지 않고 어?
어? 실수? 이거 뭐죠?
트랩?
이거 뭐예요?
트랩.
실수죠? 이거 뭐예요?
아, 트랩!
아, 트랩!
근데 bottom 봤지 진짜.
그 잘했잖아.
우리 bottom 같은 경우는 사실 이런 얘기가 돌아 지금. ALL bottom 1황이다.
어디 돌아?
너
어디 돌아?
펨코 쪽에서 돌걸?
아 그래?
<laughs> 아 장난이고. 너희 진짜 맨날
아 근데 그럴만해. 왜냐면은 비방 때 1대 2대2 bottom 구도 연습을 한 3시간씩 했어요. 매일.
인정.
아 근데 우리 비방으로 하길 잘했지.
인정.
내가 봤을 때 우리 방송 키고 만약에 했으면 그냥 연패하고 다 바로 광탈했어 진짜.
아 형 죽었어 그냥. 형 그냥 뭐 정신병자 돼서 죽었을 거야 진짜로.
저희가 여러분들 비방으로 한 게 원래 비방으로 할 생각 사실 없었거든요.
그래 합숙한 게 비방.
우리 합숙하면서 여러분들 솔직히 뭐 비방 생각했겠어. 근데 아, 난 사실 난 그거 있음. 나 뭔가 이제는 말할 수 있다.
이제 말할 수 있다.
난 그 비글즈 우리 그 멸망전 나 하고 나서 그 오더 CK도 하고 나서 욕을 존나 처먹고 내 자신이 좀 위축돼 있는 상태였어. 아 그 와중에 우리가 이제 합숙하면서 스크림 했잖아.
진짜 맞지? 와.
와 근데 게임이 우리 합숙하고 우리 딱 첫 판 했을 때 이겼어. 아 씨발 이겨가지고 와 좆됐다. 와 우리가 은근 강팀이었구나. ALL 이제 우승으로 내가 사람들에게 증명을 해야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다음 스크림부터 우리 진짜 그냥 개꼬라 박았잖아.
왜 찌고.
군반맹 팀한테 뭐 16연패 받고 와 그래가지고 서로 느꼈어. 이거 방송 키고 진행하면 안 될 것 같다. 서로서로 눈빛으로 이제 말한 적 한 번도 없거든요. 저희끼리 뭐 지면 비방으로 하자 얘기한 적 없는데 그냥 그 채팅 분위기나 뭔가 그런 것들이 저 돼가지고 그때 딱 이제 뭔가 아 분위기 느끼고 이거 비방으로 연습하는 게 낫겠다 했는데 근데 더 레전드는 우리 비방하고도 스크림 성적 개 안 좋아가지고 집에 갈라 했잖아 다들.
맞아.
얘가 말 꺼냈어요 먼저.
야, 나 집 가서 할게. 나 집중이 너무 안 된다 하면서 진짜 진지하게.
저 포기할라 했어요 진짜로.
그래서 진짜 여러분들 그때 마지막에 아 됐다 그냥 다 집에 가는 분위기구나. 얘들아 그냥 우리 소고기나 먹고 그냥 시바이 하고 그냥 다 집 가서 그냥 내일 한번 그냥 막 해보자 하고 소고기 딱 먹으러 갔다가 서로 그 맥주 한잔 하고 하면서 갑자기 뭔가 또 얼굴 보니까 정들었는지 애들이 이제 아니다 그래도 있는
맞아.
나 솔직하게 말할게.
김에 끝까지 한번 해보자.
나 안 간 이유가 그 다음날 간장게장 먹기로 했어. 그래서 그거 먹고 가려고 했는데 안 먹더라고.
아, 그거 솔직하게 말할게.
뭐야?
나 진성준이랑 어제 먹었음 이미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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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먹었는데?
아 이거는 와, 아 이거는
아니 같이 먹어야지.
아니 이제 방송 시간을 우리가 맞출 수가 없으니까
아 이거는 아 그러니까 이거는 말
아 너무 서운한데 이거는?
한 번 더 먹으면 되잖아.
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. 우리가 폼이 올라온 게, 그러니까 상호 형이 잘해준 것도 있는데 난 요한이랑 지훈이의 폼이 올라온 게 크다고 생각해. 그러니까 둘 다 게임을 많이 안 한 상태였잖아. 근데 우리가 스크림에서 이제 한 수 채우면서 미드 정글 폼이 올라왔고 제일 큰 거 하나 더, 성준이 형의 입이 트였다는 거.
뭐죠?
어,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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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 그거 인정.
성준이 형이 깨닫고 이제 다 얘기해 주려고 했던 거?
그거 인정.
그거에서 이제 난 끝났던 거 같아.
그렇게 게임을 하라고 진작에.
이 사람은 말을 안 하면 몰라요. 예?
그리고 이런 얘기 이제 진짜 끝나서 할게. 그 당시에 게임 중간중간에 사람 속 나가게 존나 해.
누가?
진성준이 한숨 존나 쉬면서 안 무빙 해야지. 선 넘었잖아. 걸라고 걸라고 이지랄 존나 해. 와, 이제 살짝 게임 중에 이렇게 또 기를 죽이네 하면서 했는데 그게 결국 정답이었어.
정말 멋진 3등이 아닐까 싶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진짜.
그래, 그렇게 해야 돼.
그래, 이제 형이 이제 보이잖아. 상대방 족같이 하잖아. 이 새끼들 병신인가 느껴지잖아. 근데 내가 형을 볼 때 그랬다고.
맞아.
우리가 소고기 먹을 때 한 얘기가 그냥 욕해라.
지금 세게 세게 하자.
우리 세게 세게
세게
세게 세게 하자.
얘기한다.
하자.
맞아.
그냥 씨발 욕하겠다. 그렇게 하고 이제 다음 스크림 간 거잖아.
맞아. 그리고 우리 딱 소고기 먹고 다음날 심기일전 존나 해가지고 야 얘들아 가보자 했거든?
군방맨한테 3대0 털리고
근데 군방맨한테 3대0 당하고
그 다음에 오케팀이잖아.
그 다음에 우리
오케팀 3대0이고.
그 다음 우크팀이 마지막 스크림. 야 씨발 마지막 스크림인데 그냥 야, 얘들아 해보자 했는데 갑자기?
3대0 나왔잖아.
뭔가 이상하게 3대0 나오고 그때부터 진짜 시작이었어 우리.
게임이 쉽더라고.
맞아.
아 근데 진짜 여러분들 스맵이 존나 큰 역할 했어 진짜.
인정.
저희 뭐 끝날 때마다 계속 그 리플레이 보면서 다 말해주고 저는 진짜 개인 지도를 받았거든요.
근데 좀 뭔가 뿌듯했어. 그러니까 알려주면서 솔직히 신기해.
왜?
솔직히.
왜?
그러니까 나도 좀 프레임이 있었나 봐, 형에 대한. 그냥 이상호가 있는 팀이 어떻게 뭔가를 노리지? 그러니까 이게 좀 신기하더라고. 갑자기 문득 생각이 해봤는데 이상호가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저지불가랑 비벼볼 생각을 했을까? 우리가 어떻게 결승 갈 생각을 해봤을까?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그러면서 나도 프레임이 벗겨졌어.
인정 인정.
진짜 신기하더라고. 그러니까 우리 나머지 4명이 그렇게 막 존나 특출난 것도 아니라고 생각하거든. 근데 됐다는 게 좀 신기해.
뭐? 특출 나지 않음?
아, 특출은 안 돼. 그래도 막 씨발 그걸 다 뒤 엎을 만큼 우리가 엄청 잘하지 않았단 말이야.
잘 맞았던 것 같아요.
신기하더라고.
근데 여러분들 진짜 뭔가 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. 우리가 성격 시너지도 있어. 아 진짜로 여러분 나 진짜 그거 있다 생각해요.
뭔데?
뭔가 성격이 안 맞는 그런 게 있으면은 막 서로 이게 또 얘기하다가도 더 뭔가 그런 게 있는데 서로 그냥 성격이 맞아가지고. 왜요?
예?
아니 딱 드세요.
<laughs> 너무 힘들어 보여가지고.
뭐라고 했어요?
딱 드세요.
무슨 시너지요?
성격.
아, 아니요.
왜 뭐라고? 설마 성적으로 들었어요?
아니요. 그 LOL 얘기하는 줄.
아 예, 그러니까
LOL 시너지가 아니고.
비방 스크림 때 제가 진짜 빡세게 했어요, 진짜로. 정색도 많이 하고 진짜.
아 스크림 때 정색 존나 했어. 내가 그래서 이게 여러분 씹 가불긴 게 막 피드백을 막 해요. 그래서 할 수 있어? 딱 물어봐. 그래서 오케이 진짜 나 해볼게. 매와 오케이 나 진짜 다음 판 진짜 잘해볼게 하면 갑자기 고개를 존나 흔들면서 한숨을 또 존나 쉬어. 하 하고 아니면 그럼 내가 그러면 잘해보겠다고 하지 거기서 또 안 된다고 하면 안 된다고 뭐라 하고 할 수 있다고 하면 장난이라고 뭐라 하고 중간에서 존나 눈치 보이긴 했어. 그래서 그 뭔가 저 자세로 확실히 뭔가 하는 계기가 되긴 했어요 진짜로.
내가 뭔가 조금이라도 장난기 있는 모습을 보이면 풀어질 것 같은 거야. 둘 다.
맞아.
그래가지고 진짜 나는 노력했어, 진짜로.
맞아. 백크야 취했나?
싫어요? 얼굴색 싫어요?
안 취했어.
안 취했어?
안 됐어.
안 취했어? 이거 먹어, 이거 맛있어, 이거.
백발광 실화야?
<laughs> 야, 족발 못 집는데?
야, 니네 QR이랑 사귀는 애 누구임 니네 둘 중에?
사귀는 애?
뭘?
아니 그거 아니고서 저렇게 감정이입해서 울 수가 없어. 씨발 너희들 누구야?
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가 네 명이 피파 BJ여가지고 피파 많이 하잖아.
아니 그거 얘기할게. QR이 이상한 월드컵이 나야.
너야?
뭐야 그러면?
그럼 너냐?
나 때문에 운 거야.
공개했네.
너 때문에 울었다고?
그래.
그래?
아, 이상형 월드컵 1위 지겹다, 지겨워. 응?
아니 근데 스맵이 여러분 이상한 월드컵 1위 은근 많이 하던데?
은근히 아니야, 대놓고야. 한잔해 그냥.
장난해?
목마르니까.
그래서 나 진짜 막 스크림 같은 거 하면서도 막 끝나고 나서 막 못해서 막 정치하고 서로 이런 재미보다 그런 피드백이 더 재밌다는 걸 내가 처음 느꼈어 진짜.
형이 그거 느낀 그거 있지.
뭐.
남 생각해봐야, 그러니까 자기 실수만 생각나는 거. 내가 프로게이머 하면서 얻은 게 그거야.
아, 남 실수 그거 체크하는 게 아니라?
아니, 그러니까 남 실수는 쓸모가 없어, 내 인생 사는데.
맞지?
그냥 내가 얼마나 잘했냐, 얼마나 못했냐 그것만 신경 쓰면 되지. 남의 거 생각해봤자 내 인생에 도움되는 게 없잖아. 근데 그걸 형이 느꼈다니까 멋있네.
오, 신명언인데.
괜찮았어요?
<laughs> 근데 진짜 스맵이 여러분들, 그러니까 감독 체질이 있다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게임을 잘 보는 거는 그게 기본이고, 그 여러분 알지? 사람을 언제 풀어줘야 되는지 언제 빡세게 해야 되는지 그 스탠스 조절을 존나 잘해요, 진짜로. 그러니까 우리가 적당하게 게임에 완전히 긴장을 할 수 있게끔 자기 자체도 안 풀어주면서 우리 살짝 풀어줬다가 다시 그거 하고. 그러니까 조련을 존나 잘해. 밀당 잘하는 스타일.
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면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.
넣었다 뺐다 존나 잘해 이 새끼. 넣었다 뺐다 십장인임 그냥 여러분들.
뭘 넣었다 빼?
어?
뭘 넣었다 빼?
머리 아니라 직접적인 그런 어떤 그런 게 아니라.
고생했다.
고생했다 얘들아.
고생했다!
고생했다!
진짜
즐거웠다!
고생했다!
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들.
고맙다 고맙다 얘들아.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
저희 여기까지 하고 가볼게요, 여러분들.
예, 여러분들, 노래방은 좀 그렇고 딱 여러분들 좀 그냥 아쉬울 때 끝내는 게 맞긴 해요 여러분들.
인정!
저희는 시즌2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구호 한번 외치고 끝내자. 정무야
기다려!
기다려!
바이바이!
감사합니다.